우리 다 같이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하시면서 우리 예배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가 오백삼십사 장 우리 함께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삼십사 장입니다. 오백삼십사 장 우리 함께 같이 찬송합니다. 주님 찾아오셨네 모시어 드리세, 가시관을 쓰셨네 모시어 드리세, 우리 죄를 속하려 십자가를 지셨네. 받은 고난 크셔라 모시어 드리세. 보라 성자 오셨네 모시어 드리세. 영광 중에 계신 주 모시어 드리세. 헛된 교만 버리고 우리 구주 모시어 영원 복락 누리세 모시어 드리세. 겸손한 자 찾도다 모시어 드리세. 하늘에서 부르네 모시어 드리세. 좋은 자리 드리고 주실 은혜 구하세. 하늘나라 세우세 모시어 드리세. 주여 내가 믿으니 오소서 오소서. 주여 환영하오니 오소서 오소서. 생명길로 이끄사 슬픔 위로하시고 진리 알게 하소서. 오소서 오소서. 겸손한 자 찾도다 모시어 드리세. 하늘에서 부르네 모시어 드리세. 좋은 자리 드리고 주실 은혜 구하세. 하늘나라 세우세 모시어 드리세. 주여 내가 믿으니 오소서 오소서. 주여 환영하오니 오소서 오소서. 생명길로 이끄사 슬픔 위로하시고 진리 알게 하소서. 오소서 오소서. 아멘. 아멘. 오늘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호세아 삼 장 일 절 말씀부터 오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이백오십구 면에 있는 호세아 삼 장 일 절 말씀부터 오 절 말씀입니다. 호세아 삼 장 일 절 말씀부터 마지막 오 절 말씀까지 같이 한 목소리로 이 말씀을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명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내가 은 열다섯 개와 보리 한 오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음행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라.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하였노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많은 날 동안 왕도 없고 지도자도 없고 제사도 없고 주상도 없고 에봇도 없고 드라빔도 없이 지내다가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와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마지막 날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와 그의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 그리고 모든 자녀들, 그리고 하시는 모든 사업 위에 놀라운 축복으로 덧입혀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가끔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주머니에 분명히 넣어놓았는데 없네? 이런 착각입니다. 여기에 분명히 놓아두었는데 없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잃어버린 것이 사소한 것이라면 괜찮겠지만 만일 정말 아주 중요한 것이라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마도 큰 낭패를 보게 될 것은 뻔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중요한 것일수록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오늘 하나님은 이런 모습을 본문을 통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씀합니까? 분명히 있다고 생각했는데 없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보면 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많은 날 동안 왕도 없고 지도자도 없고 제사도 없고 주상도 없고 에봇도 없고 드라빔도 없이 지내다가. 아멘. 이스라엘 백성은 아주 큰 착각에 빠져 있었습니다. 여러분, 왜 이스라엘 백성에게 왕도 없고 지도자도 없고 제사나 에봇, 드라빔이 없었겠습니까? 있었습니다. 아니, 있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고 말씀합니다. 없다고 단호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분명히 있었고 제사도 드렸고 분명히 하나님을 잘 섬, 우리 우상을 섬기고 그런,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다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왜 없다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은 호세아에게 음녀가 된 여자를 사랑하라 명령을 내렸다고 오늘 본 말씀 일 절 말씀에서 이야기합니다. 처음에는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호세아는 이 절 말씀처럼 은 열다섯 개와 보리 한 오멜 반으로 고멜이라고 하는 여인을 사고 아내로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삼 절 말씀에 보면 그 아내가 된 고멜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음행하지 말고 다른 남자를 따르지도 말아라. 나도 너에게 그렇게 하겠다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고멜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호세아는 고멜을 맞이했을 때 이렇게 이야기했으니 고멜에게는 나를 향한 사랑이 있을 줄로만 알았습니다. 그런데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눈에 보이는 왕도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선지자도 많이 있었습니다. 제사도 드렸습니다. 에봇과 드라빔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하나님은 없다고 말씀합니다. 왜요? 호세아의 아내 고멜과 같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하는데 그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상이 득실득실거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으로부터 마음을 떠나 우상을 섬겼으니 왕도 없고 선지자도 없고 그리고 많이 있다고 생각했지만 그것이 없었습니다. 제사를 드려보지만 그것은 형식적인 제사였고 오히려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러니 말씀도 없고 능력도 없고 경건도 없고 거룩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정작 이스라엘 백성은 다 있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본 모습은 없었습니다. 꼭 벌거벗은 임금님 같은 꼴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오 절 말씀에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다 같이 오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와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마지막 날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와 그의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아멘. 그 후에는, 즉 이스라엘 백성이 자신의 실체를 알고 회개하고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돌아온 후에는, 즉 우리가 방금 읽은 말씀처럼 하나님을 찾게 되고 다윗 왕, 즉 왕이 있고 결국 하나님을 경외하게 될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 그의 은총으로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말 있는 것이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런 삶을 살게 해주시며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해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회복을 허락해 주실 것이라 말씀합니다. 언제요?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을 찾을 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 있던 우리의 삶과 인생을 하나님께로 돌이키시기 바랍니다. 있다고 생각했으나 없던 인생을 있는 인생으로 변화시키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 우리의 본 모습을 한번 돌이켜보시고 있었다고 착각했다면 빈손이었던 우리의 인생을 이제는 있는 삶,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갈 수 있는 은총이 넘치는 삶으로 변화시키는 정말 놀라운 인생의 변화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있는 것 같은데 없다면 그 인생은 얼마나 불행한 인생이겠습니까? 있다고 믿었으나 실상 없는 인생은 얼마나 어리석은 인생이겠습니까? 이제는 있는 삶으로 변화되어야 합니다. 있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주 안에서 은총과 복, 영생을 찾아야 하며 하나님께서 함께 동행하시는 이 놀라운 은총이 우리에게 넘쳐나야 합니다. 더욱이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 놀라운 믿음, 하나님의 이끄심, 하나님의 동행하심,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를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께 돌아올 때만 가능합니다. 우리를 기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 앞으로 나아올 때만 가능합니다. 세상으로 돌이, 세상으로부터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빈 껍데기 인생에서 은혜로 꽉 찬 인생으로 변화되어야 합니다. 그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다시 한번 믿음을 회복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을 회복해서 하나님의 은총과 복이 넘치는 인생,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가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때 두 가지를 먼저 기도합니다. 첫 번째 기도할 것은 하나님, 빈 껍데기 인생, 없는 인생에서 있는 인생으로 변화받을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십시다. 두 번째 기도할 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은총의 보좌 앞으로 나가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도와달라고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십시다. 아울러 기도할 것은 우리 추수감사주일, 이번 주 추수감사주일을 위해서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이월에 있을 태국 단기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아울러 오늘 시간에는 우리 가족을 위해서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합니다. 그리고 내게 허락하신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